오른쪽은 어느 농장에 있는 가축의 수를 조사해 나타낸 원그래프입니다. 소가 백이십 마리일 때 마리수가 오십사 마리인 가축을 구하는 풀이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 농장의 가축 보니까 소, 돼지, 닭, 염소가 있는데 소가 몇 퍼센트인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동물의 백분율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먼저 소가 몇 퍼센트다라는 거 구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이 지금 백이십 마리라고 그랬으니까 이를 통해서 농장의 전체 가축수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이 이제 몇 마리냐라는 거 네모마리라고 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문제는 뭐냐면요. 마리수가 오십사 마리인 가축을 구하는 풀이과정. 그러면 전체 마리수를 구했으니까 돼지가 몇 마리인지, 닭이 몇 마리인지, 염소가 몇 마리인지 각각 백분율을 통해 구한 다음 찾아줘도 되겠지만 우리가요, 전체 마리수 중에서 오십사 마리는 몇 퍼센, 몇 퍼센트인가 바로 이 가축의 백분율을 통해서 찾아내는 방법이 더 빠르겠죠. 그쵸? 우리 계획 세웠으니까 우리 풀이과정 통해 정리해 보도록 해요. 일단 소가 차지하는 백분율 먼저 알 수 있겠죠? 자, 소가 차지하는 백분율을 구해보면 전체는 백이니까 여기에서 나머지 가축의 백분율, 돼지 이십칠 퍼센트, 닭 십팔 퍼센트, 염소 십오 퍼센트 더하면 육십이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농장의 전체 가축수를 네모 마리라고 했을 때, 자, 전체 가축수를 네모 마리라 하면 전체의 사십 퍼센트가 백이십 마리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모의 사십 퍼센트는 백분의 사십. 이것이 이제 백이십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네모는 백이십 나누기 백분의 사십이니까 곱하기 사십분의 백. 자, 약분하면 삼, 삼백이 나오죠. 그죠? 아, 그래서 이제 삼백 마리구나 하면 네모는 삼백이므로 이므로 이렇게 적어줄까요? 전체 가축수는 삼백 마리입니다. 라는 것까지 구했어요. 자, 이제는 마리수가 오십사 마리인 가축의 백분율을 구해줘야 되겠죠. 자, 마리수가 오십사 마리인 가축의 백분율은 보세요. 전체가 이제 삼백 마리인데 그 중에 오십사 마리라면 몇 퍼센트이냐? 삼백분의 오십사 곱하기 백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백으로 약분하면 삼, 삼으로 또 한 번 약분하면 십팔이기 때문에 십팔 퍼센트가 되는 것이고, 자, 십팔 퍼센트가 되는 가축, 바로 닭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따라서 마리수가 오십사 마리인 가축은 닭입니다. 정답은 우리 가축에 이제 이름을 써주면 되겠죠? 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